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화두 방송, 오늘은 스물일곱 번째. 언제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오늘 제목은 이 건시궐인데요. 골. 예, 건자는 뭐 다 아시겠죠. 뭐 말을 건, 시자는 이제 똥씨라, 똥씨라 그런다 그러는데, 왜 똥씨냐면 요 글자는 예, 살밑자잖아요. 그렇죠? 요, 요거는 글자가 시자인데 어떻게 보면 시체 시자잖아요. 그래서 이 쉽게 말해서 사람 몸이니까 시체가 그 사람 몸에서 나오는 살이다. 그래서 뭐 똥씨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그렇죠? 사람이 밥을 먹으면 뭐 볼일을 봐야 되니까 아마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 것 같고, 우리가 시체한다 할 때 바로 이런 시자를 씁니다. 이런 시자. 이제 이 살밑자가 있으면 똥씨가 되고, 여기는 골자인데 골자는 우리는 잘 안 사는 것 같아요. 막대기다. 막대기. 그러니까 말은 똥막대기다. 지난번에 이걸 했죠. 어, 운문 스님, 스님한테 송나라 초, 초인 것 같은데 어떤 스, 에, 어떤 스님이 운문 스님한테 무엇이 야시 불입니까? 라고 하니까 에, 운문 스님은 건시궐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뭐 이 화두는 많은 사람들이 뭐 이 다 비슷비슷하게 얘기하는데 저는 좀 달리 해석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대부분 사람들은 이 뭐 부처님은 귀중한 말씀이니까 어, 그 이제 똥막대기다 얘기를 하니까 뭐 에, 분별을 하지 말라. 아, 높고 낮음에 에, 분별을 하지 마라. 아, 또 어떤 것에 대해 뭐 집착하지 말라. 뭐 그런 식으로 이 풀이를 하는 것 같아요. 에, 이, 저는 이제 좀 달리 해석을 어, 하고 싶은 거는, 먼저 이 건시궐이 뭔지, 똥막대기라는 것은 이 무슨 뭐냐면, 처음에는 뭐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중국에서는 변을 볼 때, 에, 뭐 옛날 우리나라도 보면 어릴 때 보면 뭐 학교 다닐 때 공책을 찢어서 변을 볼, 쉽게 말해서 뒤처리를 했다고 하기도 하고, 과거의 손자들이 우리 선조들은 보면 집으로 했다 해, 했나 봅니다. 집.
또 뭐 양반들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인도는 이 물로 뒤처리를 했대요. 그래서 왼손을 하고 밥은 오른손을 먹지 왼손을 안 먹는다 그러잖아요. 예, 중국에서는 이 막대기를 이용을 했나 봅니다. 아, 그러니까 막대기로 어떤 뒤를 처리를 하는데 그 뒤처리가 바로 건식을, 그러니까 똥을 치우는 막대기다, 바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근데 좀 재미난 이야기는 육이오 때 우리가 뭐 참전 이 한 나라들이 와서 우리 한민족의 한반도에 와보니까 그렇게 냄새가 심하게 났대요. 냄새가. 그렇죠. 뭐 냄새가 심하게 날 수밖에 없죠. 우리는 그 비료가 제대로 없었으니 변을 보면 그거 갖고 농사를 짓고 그랬잖아요. 우리 어릴 때도 보면 해충약을 많이 먹었는데 그 이유가 변 갖고 뭐 이 거름을 삼아서 농사를 지었으니 대부분 해충이 많겠죠. 그렇죠. 그래서 육이오 참전국들이 한국에 와서 뭐냐면 그렇게 냄새가, 우리는 이제 코기, 코가 마비가 돼가지고 잘 뭐 냄새를 모르겠지만 외국 사람은 그렇게 많이 냄새를 났다고 한답니다. 음, 어, 그건 그렇고, 그럼 왜 예아시 저 무엇이 부처입니까? 라고 왜 이 건시갈이를 했을까? 아, 물론 부처님은 존경한 분인데 에, 똥막대기 비교를 했었으니 뭐 분별을 갖지 말라고 얘기를 한다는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뭐냐면 뭐라고 저는 물론 운문스님의 즉 운문스님의 그 뜻이 뭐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뭐라고 해석하고 싶냐면 우리가 볼일 보면 항상 어떻게 하나요? 어, 하여튼 뒤처리는 해야 되잖아요. 뭐 집으로 하던 옛날처럼 뭐 종이라도 요즘은 자 뭐 아주 종이가 잘 나오니까 요즘은 또 어떻게 또 비데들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비데가 있어서 뭐 다 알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건조도 지켜주고 이, 역시 과학은 점점 발전하다 보니까 사람 편리해지는데, 그런데 볼일 보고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걸 다시 또 이용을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걸 빗대어서 말씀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 일상생활에 있어서 어떤 어떤 순간에 꼭 필요하다.
스님 말을 했냐면.
꼭 필요하다.
어떤 데 필요할까요? 부처님의 말씀은 말 그대로 불교의 한마디의 말씀을 찾다 놓으면 본무자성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떠한 것도 자성이라고 본래 성품이라고 있을 수 없으니 인연법에 다 어, 인연에 의해서 다 모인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처님이 진리라는 것은 진리라는 것은 이 마른 똥막대기 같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생활이 어려우면 꼭 누구한테 부처님 뭐 신을 찾던 부처님을 찾던 계속 찾잖아요. 그렇죠? 그, 그것처럼 내가 화장실에 가서 볼일 볼 때는 꼭 찾듯이 마찬가지로 부처라는 존재는 내가 필요할 때, 어려울 때 내가 판단을 할 수 있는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혜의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그렇죠? 예, 저는 저, 제 방송을 보면 항상 뭐 그런 방송을 많이 들어, 구독자 하신 분들 많이 들으시는 것 같은데, 예, 성경에 뭐 기도를 할 때 그런 말 하잖아요. 하잖아요. 뭐 일용할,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뭐 예수 그리스도한테 기도하는데, 이때 일용은 뭐냐면 하루를 쓸 수 있는 양식이거든요. 근데 양식이라는 것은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먹는 거로 생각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하루를 살아가는데 삶의 지혜, 지혜를 말하거든요. 지혜. 마찬가지로 어, 부처님 말씀도 하나의 지혜거든요. 어, 지혜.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볼일을 보, 볼일을 보고 할 때 그런 어떤 똥막대기를 찾듯이, 즉 휴지를 찾듯이, 이제 볼일 보고 난 다음에 안 찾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사람도 좀 간사하잖아요. 내가 사람이 어려울 때 되면 뭐 부처님의 뭐 도와주세요, 뭐 예수 신이시께서 도와주세요, 뭐 기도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 그런처럼 혹시 부처도 마찬가지로 이렇지 않겠느냐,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어려울 때만 찾는 그런 것이 그런 것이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자 풀이를 하고 싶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뭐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아까 말한 양식을 이제 지혜를 말하는데 다른 말은 이제 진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예. 이때 무엇이 진리냐라고 봤을 때 대자연에 흐르는 어떤 법칙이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러한 진리를 계속 계속 어, 우리가 자꾸 공부하고 들어놓으면 지금 당장 뭐 내 삶이 어려움이 해결된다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보기에 어떤 결정을 할 때, 결정을 할 때 내가 판단할 때 도움이 된다 이겠죠. 그렇죠? 어, 그렇게 되면 결국은 내한테 올바른 바른 결정을 할 수 있지 않겠냐. 에, 우리가 제가 항상 말하는데 에, 착하게 살지 말고 바르게 살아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진리의 말씀을 항상 잘 들어놓으면, 진리의 말씀이 부처님의 말씀이든 뭐 에, 예수 그리스도 뭐 성경에 나온 말씀이든 아니면, 아니면 공자의 말씀이든 아니면 제가 이처럼 혜원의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월요일 논어, 뭐 금요일은 화두 방송, 불교 관련 방송, 인성, 인, 인성에 관계되는 주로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계속 들어놓으면 어느 순간에 내가 어려움이 판, 어려운 어떤 결정할 때 다 판단이 근거가 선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내 삶은 어렵지 않겠냐라고 말씀드리고 싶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한 번씩 우리가 통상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서 볼일을 보듯 그럼 반드시 그걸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라도 마찬가지 하루에 한, 한 번이라도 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진리의 말씀들을 듣거나 보거나 꼭 하루에 한 번은 한번 이 듣거나 들어놓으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문득문득 내가 행동의 근거를 삼고 그에 따라 바르게 행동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되면 내 삶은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뭐 오늘은 뭐 다른 대부분 아는 그 건시궐에 대해서 어, 다른 사람은 좀 뭐 다르게 해석을 저와 다르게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석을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이제 스물여덟 번째 화두 숙제는 이런 얘기를 한번 이 드리고 싶은데, 제자 간의 자, 대답인데 뭐라고 하냐면 스승이 이제 제자한테 얘야 시키면서 제자야 라고 부르니까 제자가 예 이렇게 또 부르니까 또 예, 또 제자야.
스승과
이제 이거는 이제 뭐 최근엔 이 공부할 때는 이제 문문관에는 보면 이제 법사스님인데 법사, 국사라 하네. 국사. 국사, 나라의 스승인 사람이죠. 국사인데 국사가 제자한테 불렀죠. 예, 제자야 라고 부르니까 예. 또 부르니까 예. 또 부르니까 예. 세 번을 이제 불렀대요. 어, 그러자 예, 국, 국사 스님이 예, 뭐라고 얘기를 하냐고 하니까, 내가 너를 버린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너가 나를 버렸구나 얘기를 했답니다. 과연 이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고 다음 주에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